안녕하십니까, 오토다이어리 오종훈입니다. 벤츠 에스유브이의 제일 막내입니다. GLA 오늘 준비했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가 SUV 라인업이 아주 화려하죠. 지엘에이에서부터 지엘에스 그리고 G클래스까지 모두 일곱 개의 모델로 SUV 라인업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 그 중에 제일 막내입니다. 컴팩트 SUV GLA 타고 오늘 시승을 시작하겠습니다. 벤츠가 SUV 아주 심혈을 기울이고 있죠. GLA, 지엘씨, 지엘씨 쿠페, 지엘이, 지엘이 쿠페, 지엘에스 아주 폭넓은 라인업을 갖추고 있죠. 그만큼 이제 돈 되는 시장, 소비자들이 몰리는 시장을 놓칠 수 없다 라는 얘기겠죠. 벤츠 SUV 라인업의 제일 막내입니다. 제일 엔트리 모델 지엘에이가 오늘의 주인공인데요. 밝은 황금빛 컬러여서 눈에 확 띄입니다.
약
이렇게 주로 도로에 달리는 차들이 무채색 계열이죠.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흰색, 회색, 검정, 뭐 쥐색, 뭐 이런 주로 유-, 무채색 계열인데요. 아주 밝은 컬러여서 눈에 확 띕니다. 제일 엔트리 모델이죠. 그래서 그 풀옵션, 아주 풍부한 옵션, 다양한 편의 장비보다는 아주 꼭 필요한 것들만 딱 갖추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대표적으로 내비게이션이 없네요. 시동을 걸고 출발하려는데 내비게이션이 없어서 살짝 당황했습니다. 팔 인치 모니터를 통해서 아주 필요 간단한 몇 가지 정도, 어, 살펴볼 수 있는데요. 터치스크린도 안 됩니다. 자, 라디오, 미디어, 전화, 그리고 차, 차량 정보 정도, 어, 볼 수 있습니다. 어, 내비게이션이 없어서 굳이 모니터에 시선을 둘 일은 없겠습니다. Driving assistance 기능도 아주, 어, 필요한 부분만 최소화한 것 같습니다. 이에스피 있고요. 능동형 브레이크 어시스트, 주의 어시스트, 사각지대 어시스트 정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기본형입니다. 정속주행장치 되어 있지만 차간거리를 조절하지는 않고요. 다만 충돌 위험이 있을 때 계기판에 경고등이 들어오고 경고음이 발생하는 정도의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차선 유지 주행보조 시스템도 당연히 없겠죠. 경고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넘어가든지 말든지, 예, 신호등을 넣고 가든지 말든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운전자 네가 알아서 해라 라는 얘기인데요. 거의 모든 운전을 운전자가 책임지고 해야 됩니다. 요즘 뭐 에이다스니 뭐 반자율 운전이니 뭐 이런 부분들이 많이 도입되는 추세인데요. 이 차에는 지엘에이에서는 그런 부분들 기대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Driving select는 어, 버튼을 하나 마련해 놨네요. 그래서 Comfort, Sports, Individual, Eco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게 해 놨습니다. 자, 스포츠 모드를 택하니까 확실히 차의 긴장감이 살아있네요. 좀 팽팽하게 가속 페달에 아주 민감하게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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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자, 엔진 사운드가 그렇게 거슬리지 않게 들어오는데요. 정속 주행 장치를 백에 맞춰 보겠습니다. 자, 알피엠은 천육백 정도 들어오고 있고요. 칠 단 변속기인데요. 칠 단 디씨티 변속기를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수동 육 단, 오 단, 사 단, 삼 단, 아, 삼 단까지 시속 백 킬로미터를 커버를 하네요. 엔진 소리와 바람 소리가 조금 들어오는 편입니다. 시속 구십 킬로미터 정도 속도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요. 어, 낮게 깔리는 노면, 어, 노면 소음, 그리고 잔잔하게 깔리는 바람 소리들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정숙한 수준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에스유브이지만 이 차는 사륜구동이 아닙니다. 앞바퀴 굴림 방식이죠. 포매틱이 들어와 있는 게 아니고요. 전륜구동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속도를 좀 올려보겠습니다. 자, 가속할 때 이 엔진 사운드 이렇게 잘 다듬어졌다 라기보다는 있는 그대로의 소리를 내지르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점 영 가솔린 엔진을 적용을 하고 있죠. 백팔십사 마력의 힘을 냅니다. 어, 공차 중량이 천오백삼십 킬로그램입니다. 그럼 약 팔 점 삼 킬로그램 정도의 마력당 무게비로 계산이 되는데요. 어, 컴팩트 에스유브이로는 음, 힘이 넘치는 그런 스타일이죠. 자, 이삼오 오공 알 십팔 사이즈의 요코하마 타이어를 적용을 했더라고요. 편평비 오십에 주목할 필요가 있을 듯 한데요. 어, 차의 승차감과 조종 안전성을 비롯한 성능을 모두 고려한 그 타이어의 결과가 오십 시리즈가 아닐까 싶습니다. 에스유브이에서는 고성능, 성능만을 추구해, 추구하기에는 에스유브이로서, 어, 고려해야 될 부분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광폭 타이어, 초광폭 타이어를 선택하는 것은 좀 무리가 있을 듯 해 보이고요. 그래서 오십 시리즈 정도의 타이어라고 한다면 딱 좋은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서스펜션은 앞에 맥퍼슨, 뒤에 multi-link 타입이고요. 어, 사륜 독립식 서스펜션이죠. 노면의 충격을 어느 정도 잘 흡수를 하고 있고요. 시트, 시트를 통해서 운전자가 직접 느껴지는, 운전자에게 전달되는 노면의 충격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자, 제법 빠른 속도인 것 같은데 그렇게 가속이 아주 빠르게 팍팍팍팍 속도를 높이지는 않고요. 실제 속도와 체감 속도의 차이는 시속 약 일, 이십 킬로미터 정도에 불과합니다. 거의 있는 그대로의 속도감을 느끼게 된다라는 얘기죠. 고속에서 그렇습니다. 바람 소리도 제법 많이 들어오는 것 같고요. 킥다운 버튼이 마지막에 밟히는군요. 자, 앞창에 부딪힌 바람 소리가 제법 들립니다. 아무래도 전륜구동이다 보니까 고속에서는 어느 정도 좀 차체가 흔들리는 그런 느낌도 있고요. 차체를 제어하기에 조금 부담스러운 측면, 어, 운전자에게 전해지는 약간의 불안감, 음, 속도에 따라서 점차 증가하는 그런 불안감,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차체가 딱 안정되어 있다기보다는 약간의 불안감, 이런 부분들 숨길 수가 없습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이었다면 조금 더 개선된 그런 그 고속주행 안정감 느낄 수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륜구동을 넣게 되면 가격이 또 비싸지겠죠. 가속 초반에는 첫 발은 약간 멈칫하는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약간 더딘 가속감, 어, 속도가 증가하면서 어, 더딘 가속감이 회복이 돼서 이제 힘 있는 가속감을 느끼게 되고요. 그리고 아주 고속, 극한적인 고속으로 갈수록 다시 이 가속감이 다시 더뎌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게 되면, 떼서 가게 되면 엔진 알피엠이 뚝 떨어지죠. 그리고 연비를 최대한 아낄 수 있는 조건으로 지금 주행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부분을 에코 디스플레이 계기판이 안내를 해줍니다. 제일 엔트리급 모델이죠. 그래서 구석구석 보면 이렇게 고급 재질이다고 느끼기 힘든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재질들이 그렇게 고급스럽지 않고요. 벤츠답지 않다라는 느낌을 주는 부분들이 인테리어에서는 제법 찾을 수 있습니다. 팔 인치 모니터서부터 그렇죠. 내비게이션이 일단 안 될 뿐 아니라 테두리가 굵은 그런 모니터여서 팔 인치 모니터를 좀 더 크게 보, 보이기 위해서 어, 좀 테두리를 굵게 가져갔지만 그 굵은 테두리가 오히려 요즘 조금 촌스럽죠. 송풍구를 감싸고 있는 대시보드 재질이 언뜻 보면, 어, 나무 무늬를 프린트해 놔서 아, 이게 나무인가? 아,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주, 어, 플라스틱 재질을 쓰고 있어서 인테리어 재질은 그렇게 벤츠답지 않다라는 느낌을 줍니다. 엔트리 모델이어서 그런가요? 좀 아꼈다, 좀 덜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을 주는 인테리어입니다. 하지만 가격은 벤츠답죠. 어, 소형 SUV, 컴팩트 에스유브이인데 판매 가격은 사천육백이십만 원입니다. 제일 비싼 모델은 칠천팔백만 원까지입니다. 와우, 어, 많이 비싸죠. 어, 사천팔백에 살 수 있는, 음, 고급 차도 찾아보면 제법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차가 먹힐 수 있는 것 벤츠니까 벤츠의 삼각별 마크가 갖는 힘이 바로 이런 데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브랜드 파워죠. 바로 컴팩트 SUV 치고는 많이 비싼 가격입니다. 자, 메이커가 밝히는 이 차의 복합 연비 십일 점 이 킬로미터 퍼 리터입니다. 사 등급이죠. 어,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으로서는 뭐, 어, 그렇게 우수하다고도 그렇다고 그렇게 나쁘다고도 할 수 없는 그런 수준의 연비가 아닐까 싶습니다. 고속 코너를 시도해 보겠습니다. 아, paddle shift가 있어서 아주 좋네요. 핸들을 쥔 채로 shift down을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자, 이 차 앞바퀴 굴림이죠. 아, 아무래도 약간 부담스러운 면이 있습니다. 자, 속도 올렸고요. 속도를 적당히 자, 바깥으로 밀려납니다. 자, 속도를 조금 올리면서, 어, 앞바퀴 굴림 차에서 약간, 어, 흔들리는, 조향하기가 부담스러운 면이 없잖아 있지만, 어, 조향하는 대로 잘 따라줍니다. 차체가 고속 회전을 하는데 차체가 잘 따라주고요. 어, 약간 부담스러운 면은 있지만 그래도 코너링 전륜구동차 치고는 음, 나름 훌륭한 그런 코너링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칼럼식 변속 시프트죠. 변속 레버를 스티어링 휠 아래로 옮겨서 칼럼식으로 옮겨서 이쪽 변속 레버가 있어야 할 자리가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 컵 홀더를 큼지막하게 하나 넣고요. 그리고 작은 컵 홀더 두 개를 그 뒤로 배치를 했습니다. 센터 콘솔 앞이 좀 여유가 있죠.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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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뭐 조향 뉴트럴하게 잘 돌아가고요. 브레이크도 아주 부드럽게 잘 작동을 합니다. 스티어링을 한번 보죠. 아이고야, 좀 무거운가요? 자, 하나, 둘, 이 점, 이 점 팔 회전 정도 하네요. 지금 완전히 그 엔진 스탑이 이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스티어링 휠을 돌려도 엔진 스탑은 유지되고 있고요. 이제 재시동 반응 좀 살펴보죠. 자, 연비 십오 분 단위로 연비가 표시가 되는데요. 최고 뭐 이십 넘어갈 때도 있고요. 최저일 때는 오 킬로미터 정도의 연비를 보일 때도 있습니다. 평균 연비가 팔 점 팔 정도 됩니다. 지금 팔십이 킬로미터 정도 달리는데요. 평균 연비는 팔 점 팔 킬로미터 정도를 보였으니까, 아, 메이커가, 메이커가 밝힌 공인 연비하고는, 어, 많이 개, 갭이 좀 있죠. 어, 고속주행을 많이 했고 좀 빨리 달려서 연비는 안 좋아진 듯 싶습니다. 시트 포지션이 세단보다는 높고 다른 일반적인 에스유브이보다는 조금 낮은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주행 중에 느끼는 운전 감각은 세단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보입니다. 세단을 운전하는 그런 느낌, 음, 그런 감, 어, 그런 감각입니다. 자, 다운을 해서 속도를 높여가다 보면 그 가속을 할 때는 변속을 최대한 억제하면서 끝까지 물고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자, 속도가 아주 빠른데요. 바람 소리가 아주 커집니다. 이 차 공기저항 계수가 영 점 삼이입니다. 그렇게 우수한, 아, 공기저항 계수는 아니죠. 요즘 영 점 삼 밑으로 가는, 음, 공기저항 계수를 보이는 차들도 많이 있죠. 영 점 삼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차는. 자, 앞뒤 디스크 브레이크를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좀 더 안정적인 제동이 가능하겠죠. 브레이크를 살짝살짝 잡아보는데요. 이렇게 거칠지 않게 반응을 합니다. 급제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주 강한 급제동을 했었는데 생각만큼 그렇게 반응이 거칠지는 않습니다. 자, 이제 좀 타이트한 코너를 빠른 속도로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전륜구동이어서 사륜구동에 비해서는 코너에서 안정감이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과연 어떨죠? 자, 속도를 쭉 끌어올린 다음에 자, 제동, 제동, 턴, 턴. 아, 잘 돌아나갑니다. 그래도 앞바퀴 굴림 차인데요. 이 정도면 잘 돌아나가고요. 타이어가 조금 어, 비명을 지르죠. 이제 앞바퀴에 부담이 많이 걸렸겠죠. 내리막 코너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앞바퀴에 하중이 많이 걸렸을 테고요. 그래서 타이어 마찰음이 좀 크게 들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것만 제외한다면 아주 훌륭한 코너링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아, 차가 멈추니까 딱 시동이 정확하게 꺼집니다. 자, winding road를 한번 타보도록 하죠. 코너 돌아 나갑니다. 돌고 다시 턴. 뒤가 그냥 헐겁게 따, 따라오는 게 느껴지는데요. 어, 앞바퀴 구동, 어, 그동안 앞바퀴의 부담이 느껴집니다. 돌고요. 자, 그래도 어, 잘 돌아 나갑니다. 약간 길이 미끄러운가요? 얼어 있을 수도 있는데요. 요즘 음, 기온이 뚝 떨어졌죠. 아, 노면을 잘 붙들고 올라갑니다. 아주 코너가 급할 때 속도가 빠르면 옆으로 퉁퉁 밀리는 그런 상황도 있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타이어가 그립을 잘 확보하고 있고 그 조향 반응도 아주 우수합니다. 차가 작아서 스티어링 휠을 돌리는 대로 차가 휙휙 빠르게 방향 전환을 하고 있네요. Winding road에서 제법 야무진 그런 성능 반응 보여줬습니다. 단도직입입니다. 공회전 상태에서 엔진 소리는 좀 시끄럽습니다. 이 가솔린 엔진이 맞나 싶을 정도로 공회전 소리가 심하게 올라오는데요. 다행히 엔진 스탑 시스템이 있어서 주행 중에 정지한 뒤에는 엔진이 꺼지기 때문에 공회전 소리를 듣지 않을 수 있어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공회전 상태나 이전 낮은 속도에서의 엔진 소리는 시끄럽습니다. 엔브이에이치 대책은 조금 더 강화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또한 이렇게 사방이 돌출되어 있는 모니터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바람직하지도 않고요. 지금 내비게이션이 빠져 있습니다. 이 모니터의 가장 큰 쓰임새가 모니, 어, 내비게이션을 위해서 사용이 될 텐데요. 내비게이션이 없는 상태에서 이런 그 팔 인치 모니터를 돌출식으로 배치한다? 아, 저는 어, 이해하기 힘듭니다. 육천만 원이 넘는 비싼 가격에 내비게이션이 없다? 이것만으로도 소비자들이 불만이 클 텐데요. 내비게이션은 쓸 수 없는데 이런 <clears throat> 팔 인치 모니터를 센터 fascia 상단에 돌출식으로 배치시켰다. 내비게이션이 없다면 이 돌출식 모니터도 없애는 게 낫겠습니다. 도어를 열면 이 부분에 크롬 라인이 마무리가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이 손에 걸립니다. 무심코 문을 닫다가 손이 이렇게 걸리는 수도 있겠는데요. 어, 손이 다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이런 마무리되는 부분들이 이 손끝으로 보면 날이 서 있습니다. 손이 걸립니다. 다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벤츠답게 이런 부분들 좀 더 세심하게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뒷좌석입니다. 운전석 시트를 제가 앉았던 그대로 두고 뒷자리로 옮겨 앉아 봤습니다. 자, 자세를 잡고 앉으면 이런 자세가 되고요. 어, 무릎 앞 공간이 아주 타이트하죠. 어, 주먹은 들어갈 공간이 안 나오고요. 손바닥 정도 어, 들어갈 정도의 공간입니다. 그나마 이제 에스유브이여서 앉은 자세가 편하죠. 약간 누운 듯한 자세가 아니라 정자세로 앉을 수 있는 어, 그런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머리 위로도 주먹 하나가 빠듯하게 예, 들어갑니다. 시트는 이렇게 육 대 사로 분할돼서 앞으로 접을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을 그만큼 더 넓게 확장할 수가 있겠고요. 자, 뒷창은 이렇게 원 버튼으로 내리고 올라갑니다. 자, 주먹이 꼈더니 바로 rewind가 되죠. 주먹에 유리창이 손에 닿는 느낌은 그렇게 강하지 않았습니다. 아주 가볍게 닿았는데 바로 rewind가 되네요. 자, 그리고 앞좌석 센터 콘솔 뒤로 공조 스위치, 그 아래 배터리와 십이 볼트 시거잭이 들어와 있습니다. 센터 터널이 제법 높게 솟아 있죠. 어, 제 손바닥 높이의 센터 터널이 솟아 있습니다. 일 열 시트와 이 열 시트의 머리 위로 각각 구분되어 있는 어, 썬루프가 들어와 있고요. 어, 차라리 그냥 통으로 파노라마 썬루프를 적용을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지붕 한가운데를 가로지르는 이런 부분들이 딱 걸립니다. GLA 작은 사이즈의 에스유브이입니다. 그래서 아주 넓은 뒷좌석 공간을 기대할 수는 없겠죠. 그런 그 작은 사이즈의 차체에서 비교적 최적의 합리적인 공간을 찾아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자, 그 armrest 이렇게 내리면 두 개의 컵 홀더 만날 수 있고요. 재미있는 건 가운데 헤드레스트죠. 헤드레스트를 쭉 내리면 헤드레스트의 목받침 지지대가 이렇게 노출되게 됩니다. 좀 어색하죠. 전혀 보지 못하던 부분인데 요거를 이렇게 올리게 되면 이제 사라지고요. 하지만 이렇게 올리게 되면 운전석에서 볼 때 뒷좌석 시야를 어, 가리게 되죠. 내리는 게 뒷부분 후방 시야 확보를 위해서는 필요해 보입니다. 뒷좌석 가운데 자리 좀 앉아볼까요? 아주 타이트하게 되네요. 지붕과 거의 주먹 하나 공간을 남겨 놓을 뿐입니다. 가운데 다리는 벌려 앉아야 되고요. 그래서 뒷좌석 가운데 자리는 좀 불편하겠지만 그래도 여럿이 움직일 때는 가운데 좌석까지 활용할 수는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GLA 탔습니다. 아주 컴팩트한 에스유브이로서 아주 깔끔한 주행 성능을 선보였고요. 고성능은 아니지만 실제 주행 영역 안에서 아주 알차고 야무진 그런 성능을 가진 차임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가격은 아무래도 좀 비싼 듯 합니다. 벤츠니까요. 어, 그게 바로 어, 벤츠의 삼각별 마크가 갖는 브랜드 파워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쨌든 컴팩트 에스유브이로서 벤츠 마크를 달기에 충분한 그런 성능과 자질을 갖추고 있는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시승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오토다이어리 오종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